어, 뭐야. 찌로잖아.
머독이는 히나랑 같이 있네 항상. 이제 부자 관계가 됐잖아요.
<laughs> 아, 부장에까지는. 아, 근데 약간 좀 질투하듯이 말하네? 평소에는 막, 어? 자기가 이리저리, 평소에는 이리저리 막, 어? 아주 그냥, 어? 질투하는 질투를 해? 그래놓고? 그런 누구도 아닌 템템버리님인걸요.
아주 그냥 육수를 겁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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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고
들의 명언 인생은 한방.
야, 이걸 봤다고? 아, 아니 이거 클립 올리면 어떡해. 이거 봤잖아! 우리 애가 봤잖아요!
그냥 여기저기 그냥 육수를 뿌리고 다녀요 그냥.
<laughs>
언제는 나밖에 없다고 해놓고.
아이, 야, 템템버리님이랑 너랑 같냐? 템템버리님은 그냥, 그냥 만났을 때 그냥, 아, 귀여워 이러는 거고, 어? 아니, 우리는 가족이잖아.
언제 나밖에 없다고 해놓고 왜?
아니, 너랑 같아?
바람 핀다고 저는 뭐 가두거나 그러지 않아요.
템템버리님. 아이, 아이, <laughs> 아이, 나 템템버리님은 그냥, 아이, 그냥 그거지. 그냥 약간, 너는 이제, 어? 아이고, 막, 약간 사랑스러워. 약간 이런 느낌이고. 달라요, 그게. 아니, 근데 얘도 탑이랑 나랑 은근, 아니, 탑이랑 내 사이에서 은근 즐기면서 왜 질투하는 거야, 너?
템템 찾아줘 친구야 히나야.
아니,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니, 탑이랑 내 사이에서 은근 즐기면서.
예. <laughs>